갑작스런 한파로 광주 전남 지역 곳곳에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역대급 추위로 인해 수도관이나 보일러가 동파되면서 많은 지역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주택 외부에 설치된 보일러에서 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역대급 한파에 보일러 배관이 동파된 겁니다. 수도 배관 역시 꽁꽁 얼어붙어 주방과 화장실엔 수돗물 공급이 모두 끊겼습니다.
아이고, 보일러가 터져버려갖고 불도 못 때고 이러고 있네요. 계속 춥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는 추위에 수도 계량기 유리도 산산조각 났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이제 서서히 녹인 후에 점차 따뜻한 물로 녹여야 되고요. 이제 토치나 헤어드라이기 등 화기를 이용할 경우에는 화재 발생과 계량기 파손 위험이 있고, 50도 이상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계량기가 고장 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고 작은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목포시 옥암동의 한 오피스텔 5층에서도 불이 나 입주민 1명이 얼굴에 심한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입주민 6명은 화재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다가 소방관에 의해 구조돼 인명피해를 모면하기도 했습니다. 어젯밤 무안군 청계면의 한 주택에서도 온열기 사용으로 인한 화재가 발생해 창고 한 동과 차량 한 대가 모두 탔습니다. 이날 또 나주에서는 국도를 달리던 5톤 화물차와 9톤 화물차가 충돌해 1명이 숨지고 1명이 다쳤습니다.